네.
아, 땡 뭐.
지금 느낌 뭔가 우아. 좀 잘, 네, 저 여자분이 오늘 피하시네요.
어땠어요? 괜찮았어요? <laughs> 아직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그러면 딱 마지막 한 명. 이제 마지막 한 명. 남자친구 오, 예. 강하게, 야하게.
지금.
오, 오, 적극적인데요?
남자분이 마음 먹고, 어우.
Shake it.
오,
막 뒤로 돌고,
Rub it.
오, 그쵸.
뒤로 돈다는 걸 일단 마음에 든다는 거거든요. 앞은 됐다, 뭐 이런 거죠.
와, 오, 격렬해요.
이야.
오, 와, 저러면 정말 춤출 기분 들겠다.
당첨 분위기인데요, 당첨.
어때요? 누구 어떤 분 좋아요?
마음에 들어요.
마음에 마지막이요? 알겠어요. 그럼 여기.
어서 오세요.
아, 네.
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오, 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두 분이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. 이름이?
손민이요.
손민, 그리고 임지혜, 손민과 임지혜.
임지혜요.
혜경 씨, 춤추는 거 봤죠?
손님 이제 각자 예, 어떤 매력이 있어갖고 이렇게 부비부비 하셨는지.
남자분을 선택하겠어요.
예.
가만히 서 있는데 오시더라고요. 또 어떻게 거절합니까?
어떤 느낌이었어요? 딱 다가올 때 느낌이 어땠어요?
아, 나한테 부빌라고 오는구나.
아, 부비려고 오는구나. 뭔가 그 심적 부담은 없었어요?
솔직히 부담이 안 왔어요.
근데
근데
이렇게 글래머한 여자분 드물거든요. 개인적으로 글래머한 스타일 좋아하십니까?
예, 물론 되게 좋아합니다.
나도.
얼굴 굉장히 예쁘세요.
그러니까 얼굴 너무 이쁘고 정말 이뻐요.
근데 여자분은 왜 어떻게 마음에 들었어요, 있나?
예. 뭐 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어요?
그냥 부비부비가 통했어요.
느낌이 제가 보통 이렇게 부비부비 진행하다 보면 느낌이 뭐냐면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느낌이 괜찮으면 뒤로 돌더라고 다.
네.
아하.
아, 근데 그 흑인분도 괜찮지 않았었어요? 춤추는
너무 적극적이어서 부담스러웠어요.
그럼요. 문화가 틀려서 그래요.
남자분이 거짓말하신 것 같아요. 저는 분명히 똑똑히 봤는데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.
그렇죠.
그럼요.
먼저 손을 뻗치셨어요.
아주 그러니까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꼬리를 흔들더라고요.
네, 네, 아주 마음에 드신 것 같은데.
예. 꼬리 안 흔들면요 연결이 안 돼요. 자, 그러면 현장에서 앵콜 부비 봐야죠.
앵커 부비부비.
아,
그렇죠.
자, 두 분 앞으로
예.
자, 두 분 이렇게 나와주세요.
오!
보시러.
오!
Go!
Go!
예, 예.
오!
야.
야.
자, 예.
너무 왜 이렇게 왜 그러세요?
왜요?
눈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정신 차려요, 형. 정신 차려요.
약간 몽롱해지신 것 같은데요?
저기 119 불러. 사이드 브릿지 둘 중에 한 분 고르세요.
한번 쳐보시죠.
테이크.
좋아요.
아,
자, 야, 좋겠다.
<laughs>
자, let's go!
예.
네, 감사합니다.
아,
오늘 어쩌 두 분 오늘 하루 파티 동안 정말 즐겁게 연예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재밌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사이드.